안녕하세요. 십이월 FOMC 발언 이후 주식이 급락했죠. 많은 투자자들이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데 오늘은 Fear and Greed 지표로 안전하고 체계적인 투자 전략을 소개할게요. 하지만 그 전에 꼭 짚고 넘어갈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미국 주식은 긴 사이클로 보면 반드시 우상향한다는 믿음이 필요해요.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지만 결국 시장은 성장해왔고 앞으로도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믿음이 Fear and Greed 지표를 활용하는 데 필수적이죠. 그럼 Fear and Greed 지표가 뭘까요? 이 지표는 투자자 심리를 숫자로 나타낸 거예요. 오십 이하일 때는 시장이 두려움에 빠진 상태, 오십 이상일 때는 탐욕이 지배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. 이 지표를 활용하면 투자의 정석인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기가 가능하죠. 이 지표는 씨엔엔의 Fear and Greed Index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할까요? Fear and Greed 지표가 오십 이하로 내려가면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분할 매수하고 오십 이상이면 분할 매도의 수익을 실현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지표는 오십일로 이때는 매수하지 않죠. 하지만 FOMC 회의 후 시장이 급락하고 십팔 일 지표는 삼십, 십구 일에는 이십까지 떨어졌어요. 이때가 바로 분할 매수의 기회였죠. 중요한 건 매매를 많이 한다고 더 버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. 개인 투자자들은 잦은 매매로 오히려 손실을 볼 수 있어요. Fear and Greed 지표를 활용해 간단하고 명확한 기준을 세우면 큰 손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.